안녕하세요. 유레카 통계와 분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저번 영상에서 저희가 만들었던 설문조사 게시글에 응답을 받았다고 가정을 하고 설문조사를 이제 진행 중에 어떻게 결과를 확인을 하고 또 유레카에서는 이제 설문조사를 하시게 되면 어떤 정보를 제공받으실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설문조사를 하고 바로 통계 분석으로 넘어갈 수 있는 E-STAT 삼 점 영에 대한 기본적인 사용 방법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가 만들었던 게시글에 지금 접속 중에 있고요. 한번 밑으로 내려보시면 응답자 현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 게시글에 서른 명의 응답자가 지금 응답을 해주고 있는 거고요. 선생님들께서도 이렇게 관리자 화면으로 수시로 접속을 하시면서 지금 몇 명이 응답하고 있는지, 그래서 그 응답한 사람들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수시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문조사 중간중간에 계속 모니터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한번 요 응답자 수 확인하기라는 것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응답자 수 확인하기에서는 응답자에 대한 현황을 말 그대로 보실 수가 있는 건데요. 지금 서른 명이 응답을 해주었고 그 서른 명에 대한 리스트들이 쭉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요 아이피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제가 응답 및 중복 검증을 선택하지 않아서 그냥 일괄적으로 쭉 아이피라고 입력이 되어 있는데, 만약에 선생님들께서 뭐 이메일 주소로 중복 검증을 하셨다 하시면 이 부분에 이메일 정보가 들어오게 됩니다. 응답자들이 응답할 때 중복 검증을 사용을 했던 그 이메일 주소에 대한 정보가 이곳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 응답자 현황 리스트는 다운로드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는 이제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 응답 내용 삭제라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불성실하게 응답한 응답자들이나 아니면 테스트로 했던 응답들을 삭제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 해당 응답자에 대한 응답 내용 삭제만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삭제해 주실 수가 있고, 근데 반드시 주, 주의해 주셔야 될 부분은 응답 전체 내용 삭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요 응답 전체 내용 삭제를 클릭을 하시면 서른 명의 지금 들어와 있는 데이터가 모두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설문조사를 하시다 보면 실수로 이 부분을 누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좀 상당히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용자가 직접 삭제한 내용은 저희도 복구를 시켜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좀 상당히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네, 응답자 현황에서는 이렇게 응답 내용 삭제, 그리고 중복 검증 데이터가 들어온다는 거 알려드렸습니다. 네, 일단 이 화면을 꺼보고요. 또 하나 이제 알려드릴 게 지금 응답자 현황이 응답자가 들어온 상태로 만들기 수정을 클릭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응답 중에는 설문지를 수정할 수 없습니다 라는 경고창이 나오시죠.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배포를 하시기 전에 충분하게 검토를 해보시고 이제 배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제 응답자가 한 명이라도 들어오면 설문지 수정이 안 되니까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테스트로 응답을 한 거다라고 하시면 응답자 수 확인하기 들어가셔서 그 테스트했던 응답들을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응답자 현황에서는 이 기능이 가장 좀 유의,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능이고요. 어, 응답자가 한 명이라도 들어오면 설문지는 수정을 하실 수가 없지만 개요 수정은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어, 당연히 설문조사 중간중간에 이런 조사 기간을 바꾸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조사 소개를 조금 수정하신다든지 이런 개요에 대한 부분은 얼마든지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만들었던 설문항에 대해서 지금 응답자들이 어떻게 응답을 하고 있는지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러 갈게요. 결과 확인은 이 결과 분석에 통계 분석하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통계 분석 화면이 나타나고요. 여기서는 이제 각 문항별 빈도표와 그리고 그래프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통계 분석으로 또 바로 넘어갈 수 있는 통계 분석 삼 점 영도 여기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만들었던 문항을 어떻게 이제 화-, 문항별로 확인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보시면 문 일 번은 저희가 설문 디비에서 가져왔던 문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러오기 했던 문항에 대한 결과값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 빈도표와 그리고 그래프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부정, 보통, 긍정 이렇게 척도가 있는데 어, 그래프를 보다가 내가 좀 요거는 안 보고 싶다, 요거는 조금, 어, 요 척도에 대한 그래프는 빼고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예를 들어 부정은 좀 빼고 보고 싶다 하시면 부정을 한번 클릭을 하면 보통과 긍정에 대한 그래프만 볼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 네, 다시 이렇게 나타나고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번 다음 문항을 한번 보면 이 번 문항은 저희가 이제 성별은 무엇입니까? 라고 해서 단일 선택형으로 입력했던 문항입니다. 그래서 일 번 남자, 이 번 여자였고 남자가 열네 명, 사십육 점 육 퍼센트, 여자가 열여섯 명, 오십삼 점 삼 퍼센트로 이제 이렇게 빈도표는 각각의 보기값에 대한 사례수와 비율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문항도 그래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내려보시면 삼 번 문항은 좋아하는 커피를 선택해 주세요 라는 복수선택형 문항이었습니다. 복수선택형 문항으로 만들었던 것을 한번 보면 바닐라 라떼와 카페 라떼가 공동 일 등을 차지했네요. 그리고 저희가 이 문항 같은 경우에는 기타라고 해서 기타 의견 값을 한번 받아봤는데 그 의견은 응답 확인이라는 빨간색 글씨를 클릭하시면 어떤 의견들이 들어왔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제 기타 의견으로 민트 초코, 생과일 주스 이런 식의 답변이 들어왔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기타 의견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복수선택형 문항도 그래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저희가 그 문항 만들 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빈도표와 그래프는 확인을 하실 수가 있지만 통계 분석은 제공되지 않는다는 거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문사, 좋아하는 커피를 선택해 주세요 라는 우선순위형 문항이었습니다. 우선순위형은 순위별로 분석 결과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일 순위 분석 결과 따로 해서 빈도표와 그래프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 순위 분석 결과 해서 또 따로 빈도표와 그래프가 각각 나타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문 오 번은 시설물에 대한 만족도 해서 매트릭스 문항으로 저희가 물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트릭스 문항도 이렇게 표 형태 그대로 이제 빈도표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컴퓨터실 같은 경우에는 매우 만족한다가 열 명, 급식실 같은 경우에도 매우 만족이 열네 명으로 가장 높았고요. 체육관은, 네, 체육관도 열네 명으로 매우 만족이 높게 나타났다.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지금 혹시 예리하신 선생님들께서는 눈치를 채셨을지 모르겠는데요. 매트릭스 문항은 지금 여기서 다른 문항들과 달리 그래프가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매트릭스형에 대한 그래프를 확인하시고 싶으시면 통계 분석으로 넘어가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으로 우리 반의 분위기는? 라고 해서 척도형으로 물었었습니다. 그래서 차분함과 이제 활, 활발함이라는 어, 텍스트로 물어봤었고요. 보시면 네, 척도 오 번이라고 해서 활발함에 가까운, 가깝다고 생각하는 답변이 많이 나왔네요. 네, 척도 사 번, 사 점 척도가 가장 높게 나타났네요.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칠 번 이용교육에 대한 건의사항을 남겨주세요 라고 해서 서술형으로 만들었던 문항입니다. 한번 이제 이런 서술형 문항 같은 경우에는 이 파란색 응답 내용 확인이라는 걸 클릭을 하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서술형에 대한 답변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의견들이 많이 들어왔네요. 네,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결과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 빈도표와 그래프를 그냥 다운로드 받고 싶으실 거예요. 이 자체만으로도 이제, 어, 설문조사를 하시면은 빈도표와 그래프만 가지고도 간단한 보고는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위에 상단으로 올려보시면 빈도표, 원자료, 코드북이라고 있습니다. 자, 한번 각각 보여드릴게요. 빈도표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지금 각 문항마다 봤던 빈도표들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Result down이라는 파일 이름으로 다운로드가 되어지고요. 저장을 한번 해주시면 엑셀 파일로 빈도표를 저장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께서도 이렇게 엑셀 경고창이 나타나시면 아니요 하지 마시고요. 그냥 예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조금 기다리시면 빈도표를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봤던 빈도표들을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 기타 의견들도 다 여기 빈도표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그 서술형 문항에 대한 의견들도 여기로 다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빈도표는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래프 다운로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프 다운로드 같은 경우에는 각 그래프마다 이렇게 세 개의 가로가 있는 메뉴바 같은 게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피엔지라든지 제이피지라든지 다양한 형식으로 이미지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각각 개별적으로 그래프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고 위로 올려보시면 그래프 다운로드라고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모든 문항에 대한 그래프를 한 번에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트라는 이름으로 저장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모든 문항에 대한 그래프를 일괄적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용을 해주시고, 그리고 옆에 보시면 막대형 그래프라는 애를 클릭하면 원그래프로도 모든 그래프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원그래프로 선택만 해주시면 밑에서 모든 그래프들이 막대에서 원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더, 어, 원하시는 그래프 형태로 그래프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께서 가장 생소해하시는 이 원자료라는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원자료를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원자료는 로우 데이터라는 이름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원자료는 이제 선생님들께서 어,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원자료라는 것은 이렇게 한 명 한 명의 응답값들이 들어있는 자료를 뜻합니다. 이렇게 가로로 하나가 한 사람에 대한 응답값인데요. 그래서 이 첫 번째를 응답한 이 일 번 응답자가 큐 일 번은 삼 번이라고 응답을 했고요. 큐 이 번은 아까 요 큐 이 번이 제 기억에 성별이라는 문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남자분이고 큐 삼은 복수선택형 문항이었어요. 그래서 이 번과 사 번을 선택했고 기타 의견에 민트초코라고 적어주신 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일 순위, 이 순위에 대한 그 우선순위형 문항은 이 번, 사 번을 선택하신 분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요 한 줄이 한 사람에 대한 응답값입니다. 그래서 이제 간혹 선생님들께서 이제 어떤 분석을 진행을 하셔야 된다고 하셔서 그럼 한번 원자료를 보내봐 달라고 요청을 드려요. 그러면 간혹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생긴 빈도표를 보내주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빈도표만 갖고 계시면은 요 빈도 분석에 대한 것으로만 끝나게 되고 더 추가적인 분석은 하실 수가 없는 거고요. 이제 선생님께서 다양하게 분석을 하시려면은 요 로우 데이터라는 원자료를 갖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조사를 하시면 이렇게 유레카를 통해서 설문조사를 진행을 하셨다면 음, 원자료가 바로 생성이 되지만 만약에 오프라인으로 종이 설문지로 설문조사를 하셨다면 요 원자료를 만드는 코딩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 어, 이렇게 원자료를 한번 보여드렸고요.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이 원자료를 한번 직접 만드는 걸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네, 다음 영상도 꼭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럼 한번 여기서 저희가 아까 통계 분석이 안 된다는 문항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복수선택형 문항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이유를 원자료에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요 삼 번 문항이 저희가 복수선택형 문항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다른 것들은 다 한 칸에 하나씩 응답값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복수선택형 같은 경우에는 한 칸에 모든 응답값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래서 이제 통계 분석에 지원이 되지 않고 이제 분석을 꼭 하셔야 되면 우선순위형으로 만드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선순위형은 일 순위, 이 순위별로 각 칸에 코딩이 되어지기 때문에 우선순위형을 더 추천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자료의 어떤 구성 때문에 통계 분석에 지원이 되지 않는 거고요. 또 하나 그리고 알, 알, 알아두셔야 될 부분은 이런 식으로 칠 번 같이 이런 서술형 문항도 분석에서 지원되지 않습니다. 네, 텍스트 분석은 지원되지 않고요. 이 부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원자료를 일단 내려볼게요. 자, 그러면 원자료 옆에 보면 코드북이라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코드북은 선생님들께서 빈도표나 원자료는 다 저장을 해주시고 소장하고 계시는데 이 코드북은 조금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좀 하나 보여드리면, 자, 코드북은 이런 식으로 생긴, 어, 파일입니다. 선생님들께서 빈도표 원자료는 잘 갖고 계시는데 이 코드북은 좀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항상 이제 원자료 다운로드 받으시면서 이 코드북도 같이 짝꿍처럼 저장을 하, 하셔 갖고 계시면 이제 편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나중에 이제 어떤, 어, 분석이나 나중에 이제 자료를 보시면 만약에 이렇게 원자료를 보다가 어, 내가 이 번 문항이 뭐였지? 그리고 이 번 문항에 이 일 번, 이 번 보기를 내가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안 나실 거예요. 그럼 그럴 때는 뭐 설문지를 찾아보거나 아니면 유레카 들어와서 다시 한번 이제 게시글을 찾아서 설문지를 보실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선생님께서 이제 코드북을 갖고 계신다면 아, 이 번 문항이 성별이었고 일 번은 남자, 이 번은 여자로 만들었구나 하는 걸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매트릭스 문항도 아, 오 번이 매트릭스형이었고 네, 세부 질문 이렇게 했고 척도도 내가 이렇게 만들었었구나. 이렇게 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자료에 대한 매뉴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코드북은. 그래서 코드북도 꼭 같이 저장해 주시면 나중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갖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옆에 보시면 통계 분석하기와 통계 분석 삼 점 영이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통계 분석 삼 점 영만 추후에 이제 제공이 될 거기 때문에 저희가 통계 분석 삼 점 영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볼게요. 이 통계 분석 삼 점 영은 설문조사를 하시고 바로 이제 통계 분석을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유레카에서 이제 통계 분석 삼 점 영이라는 이 분석 툴을 개발을 한 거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설문조사를 하시고 바로 통계 분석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을 저희가 모니터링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응답자가 어느 정도 생기시면 분석도 계속 중간중간에 하실 수가 있습니다. 꼭 조사가 완료된 후에 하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중간에도 얼마든지 계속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옆에 왼쪽에 통계 분석이라는 메뉴바를 클릭을 해주시면 진행하실 수 있는 분석을 돌릴 수 있는 종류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보시면 기술 통계량, 빈도 분석, 교차 분석부터 회귀 분석까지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분석을 어떻게 진행하는지만 보여드리고, 어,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심화된 분석편을 다룰 때 더 자세하게 다룰 예정인데요. 음, 한번 빈도 분석이라는 걸 돌려볼게요. 사실 이 빈도 분석을 별도로 돌리지 않아도 저희 유레카에서는 기본 결과 화면에 빈도 분석에 대한 결과인 빈도표와 그리고 이제 그래프를 제공해드리니까 사실 별도로 안 돌리셔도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트릭스형 문항 같은 경우에는 이 E-STAT 삼 점 영으로 넘어와서 그래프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매트릭스형을 한번 빈도 분석을 해볼게요. 아까 매트릭스형 문항이 몇 번이었는지는 여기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보시면 음, 오 번 문항이었네요. 네, 오 번 문항이 시설물에 대한 만족도였고, 얘가 이제 그래프를 확인을 못했으니까 그래프를 한번 E-STAT 삼 점 영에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분석하고자 하는 변, 분석을 클릭을 해주세요. 먼저 빈도 분석을 할 거니까 빈도 분석을 클릭을 해주시면 변수 리스트가 쭉 나타납니다. 보시면 문 일 번, 문 이 번이 있고 어, 그 다음이 문 사 다시 일 번이에요. 이 이유는 문 삼이 복수선택형 문항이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복수선택형은 아예 변수 리스트에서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쭉 한번 보면 문 육 번 다음에 문 팔 번이죠. 문 칠이 안 나타났어요. 문 칠은 서술형 문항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서술형 문항과 복수선택형 문항은 지원되지 않는다는 거 변수 리스트에서 한 번 더 보시면 알, 아실 거고요. 자, 그러면 문 오 다시 일과 문 오 다시 이, 문 오 다시 삼을 선택 변수로 화살표로 내려서 한번 빈도표와 빈도 그래프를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그래프 종류 선택에서 막대 그래프를 하나 선택을 한 다음에 분석하기를 클릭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E-STAT 삼 점 영에 한 번 더 결과 창이 나타나고요. 한번 보면 분석 결과, 분석 방법은 빈도 분석을 했고 선택 변수는 문 오 다시 일, 오 다시 이, 오 다시 삼을 저희가 빈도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각 문항별로 이제 빈도표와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음, 저희가 이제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선생님들께서 이제 이 화면을 그대로 저장을 받으시고자 하세요. 이렇게 되면 제가 생각해도 가장 간편한 방법입니다. 어딘가에 이제 보고를 하신다고 하면. 근데 이제 저희가 이 화면에서는 빈도표 따로 저장을 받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프도 그래프 다운로드로 각각 이제 그래프 따로 빈도표 따로 저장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런 부분을 개선을 하고자 저희가 E-STAT 삼 점 영에서는 한 번에 이 보이는 화면 그대로 저장받으실 수 있도록 개발을 했습니다. 상단에 아이콘 박스를 한번 보시면 플로피 디스켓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거는 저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번 클릭을 해서 보시면 파일 형식을 한글, 엑셀, 피피티, 피디에프, 제이피지 네, 다섯 가지 형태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선생님들께서는 한글 파일로 가장 많이 이용을 하시니까 한글로 한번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이 빈도표와 그래프를 보이는 화면 그대로 한글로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다운로드 되는 동안에 약간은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이제 여러 번 클릭하지 마시고 그냥 기다리시는 게 제일 빨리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no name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내려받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지금 E-STAT 화면에서 바로 봤던 모양 그대로 이렇게 빈도표와 빈도 그래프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옆에 보면 인쇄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각각의 뭐 더 확대해서 보실 수도 있는 기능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 화면 그대로 분석 결과 그대로 저장하시고 싶으시면 E-STAT 삼 점 영에서 하시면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뤄드리기로 했던 모든 것들을 알려드렸고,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오프라인 조사를 했다고 가정을 하고 원자료를 만들어 보고, 그리고 또 요즘 선생님께서 많이 진행하시는 사전사후 분석에 대해서 한번 그 대응표본 T검정을 하기 위한 원자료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